안녕하세요. 돼지경마 돼지엄마입니다. 4월 19일 토요경마 서울 7경주 제주 7경주 럭키세븐 서울 7경주 제주 7경주 복귀 보겠습니다. 일요경마 예상은 조금 이따 올릴게요. 한 1시간 정도 이따가 올릴게요. 토요일 서울 7경주입니다. 서울 7경주. 제가 자꾸 말씀을 드렸지만 삼창마를 잘 골라야지 된다. 자꾸 말씀드렸죠. 삼창마를 잘 골라라. 김태희가 3착 가는 바람에 배당이 상당히 좋았는데 이번 경주는 3번 4번이 깜빡이었습니다. 3번 4번. 3번 4번이 깜빡이었습니다. 3번 4번. 3번 4번 깜빡이. 3번 4번이 깜빡이었는데 4가 더 머리로 팔렸죠. 4 넣고 세 군형이 뚫렸으니까. 4가 더 머리로 팔렸는데 요거 잠깐만 볼게요. 4가 누구였냐면 원래는 그 세영이었었는데 오늘 그 세영이에서 빅토아기루스로 바뀌었습니다. 얘로 바뀌는 바람에 얘가 그 7착으로 왔는데요. 7번, 3번, 1번이 들어와가지고 배당이 475배, 500배가 들어왔어요. 500배, 475배. 태희가 3착으로 가는 바람에 475배가 들어왔다. 저희 문자가 어떻게 들어갔냐면 475배. 일요경마는 조금 이따 올릴게요. 그 올리기 전에 지금 양념으로 오늘 왔던 거 그 복귀 보는 겁니다. 7번, 3번, 1번. 그죠? 7번, 3번, 1번. 4번이 머리로 팔렸는데 긴샤리 보이. 요거 잠깐 볼게요. 문자 원본입니다. 문자 원본. 4번. 문세영이에서 빅터 기수로 변경돼 가지고 덜 본다. 이 마필은 4번 마필은 덜 보고요. 3번 추열이. 요게 추입으로 날라올 것이다. 3번 추열이가 추입으로 날라오면 3번, 7번 주력 마건이죠. 3번, 7번. 4번은 제가 덜 본다고 했어요. 4번은 덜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그 방어로만 가지고 가는 거고. 3번, 7번, 1번. 3번, 7번, 1번. 이게 3번이 1착으로 갈 수 있고 2착으로 갈 수 있고 추입마니까 1번 그 효정이 아니 태희 가져간 거는 신의 한 수였죠. 7번, 3번, 1번 들어가가지고 배당이 몇 배가 나왔냐? 3복은 73배 나오고 3쌍은 475배가 들었습니다. 475배. 그죠? 475배. 제주경마 보겠습니다.
서울 7경주 끝나고마자 바로 제주 7경주가 들어갔는데 4번, 1번, 2번이 들어갔습니다. 4번, 1번, 2번. 4번, 1번, 2번이 들어가가지고 573배. 4번, 1번, 2번, 573배. 저희 문자는 어떻게 들었나 잠깐 볼게요. 저희 문자는 축이 없다. 이번 경주는. 제주 7경주 2번, 1번, 9번, 4번. 4마리를 가져간다. 2번, 1번, 9번, 4번. 그냥 순서 없이 가져간다. 2번, 1번, 9번, 4번. 4마리. 573배. 4번, 1번, 2번, 9번. 1번, 2번, 9번, 4번. 4마리. 이게 사복주가 있어야지 되는데, 그죠? 4번, 1번, 2번, 9번. 4번, 1번, 2번, 9번. 4번, 1번, 2번, 9번. 충마 없이 옆으로. 4번, 1번, 2번, 9번. 573배 들어왔습니다. 573배. 아, 지금 끝나고 일단 일요경마는 조금 있다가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올리겠습니다. 복귀였습니다.